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이번에 사람 눈 보여줄 테니까 느껴지는 기운이나 신령님 해주시는 말 다 해주세요.
네, 네, 네.
자, 제가 보여줄 눈은 이거.
그 있잖아요. 쓰면은 그냥 뱉어버리고, 가차없이 뱉어버리고, 달, 달면이 아니고 달 때는, 달 때는 갖는데요.
네. 음. 아, 아,
소유해버린대요. 소유가 맞죠? 가지려고 하는 거.
네네네.
뭐든지 자기가 너 이거야, 저거야. 그리고 앞장을 서서 다녀요. 앞장을 서서 복종을 시키는 거 있잖아요. 그, 그 뭐라 그랬지? 그 주, 주, 주입, 가, 가스라이팅?
예, 예.
주입 가스라이팅? 이런 거 맞죠? 그 한 말이죠?
네.
그렇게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.
아, 이분이, 이분이 그걸 한다고요?
이분이, 이분이 자꾸 막 그렇게 주입을 시키시는 것 같아요.
아,
이렇게 해, 저렇게 해. 이게 맞는 거야.
음,
내가, 내가, 사람들이 다 내라고 해도 이분은 내가 아니라고 하면 아닌 거야. 웃기지 마, 지랄하지 마. 이러시는 분?
왜,
근데 우리 할머니가 그러는데, 어, 왜, 이거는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신령님이 이 못돼 처먹었냐나 이러는데.
아, 진짜요?
<laughs> 뭔 잘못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, 저, 저 못돼 처먹었냐. 이런 말투가 딱 나오거든요. 뭘 하려고만 하면은 되게 화에 복받쳐서 지금, 화에 복이, 화가 너무 차서,
네. 네.
그, 뭐, 뭐 화병 아닌 화병이 났다 이러시는데?
아, 이분도?
이분이, 이분이 화병 아닌 화병이 나서, 그래서 지금 칼을 손에 쥐어줘도 다 자를 수 있는 사람, 지금 심정으로는.
아,
그냥 뭔가 화가 되게 많이 나 있으신 것 같아요.
음, 네.
나한테 복종을 안 하면, 복종할 때까지 개처럼 질질 끌고 다니시고.
네. 음,
개 한 마리, 개들 중에 개 한 마리를 잡고, 이것 봐라 이러면서 개 목줄 있죠. 목줄을 막 끌어요. 이렇게. 집착이 되게 심하신 것 같아요. 이분은. 그 집착으로 인해서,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지?
네.
그거 있죠. 남들 앞에서는 이렇게 하고, 그 두 명의, 그 뭐라 그러지? 그 남들 앞에서는 막 되게 순한 척 착한 척 해, 하더라도 뭔, 뭔가 모르게 그냥 뭐 집착과 화, 화해 뭐 그런 거에 못 이기면 자기, 우리가 흔, 흔하게 남자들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딴 사람들한테 다 쓰고 뭐하고 다 해놓고 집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개차반처럼 구시는 분 있잖아요.
집에? 아,
음, 근데 제가 느끼기에도 이분은 남들 앞에는 세상, 세상 착하신 분.
음,
세상 얌전하신 분? 뭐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제가 볼 때 뭔가 모르게 하나의 걸림돌이 있는데 자꾸 쑤셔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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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 개를 쑤시는 게 아니에요. 강아지도 세 마리가 있는데요. 꼭 그 한 마리만 이렇게 있잖아요. 질질 끌어요. 막 모가지를 이렇게 댕강 잡고 걔가 여기 세 마리가 있거든요.
네.
이렇게 세 마리, 아니, 세 마리가 있으면 그 하나만 자꾸 목줄을 이렇게 줬다 뺐다 줬다 뺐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음. 그, 그럼 그 하, 하나한테 왜 그런 거예요?
어, 뭔진 모르겠는데 돈 때문에 돈이 제 앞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렸거든요. 근데 복종을 원래는 잘 하다가 지금은 복종을 안 하니 자꾸 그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요, 이분이.
네. 음. 아, 이분이, 그 선생님이 지금 제가 이제 들어보니까 이렇게 상황을 꿰뚫어보는 것처럼 나왔어요.
근데 이분 느낌은요, 어, 물이 하수도 구녕, 구멍?
네. 음.
그 밑으로 다 이렇게 쭈르륵 다 빠져 내려가는데 이분 수전, 이분 수전으로 딱 보면은 이분 지금 상황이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차 있는 물보다는 그 물이 다 밑으로 빠져내려간다 이러세요. 어, 그거는 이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거를 다 잃어버리고 있는 형국인 것 같아요.
아, 이분 누구냐면은 그 박수홍님 어머님이거든.
아, 박수홍 알아요.
네, 박수홍님 어머님. 박수홍님 어머님인데
어머, 그러네. <laughs> 말하니까 알겠네. 아, 그러네.
이제 무슨 말을 했냐면은 이제 박수홍이 지금 그 결혼했잖아요. 그래서 그 며느리한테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지금 저러고 있는 거다.
음.
그러니까 며느리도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박수홍 거 이제 다 뺏으려고 그런 거다.
아, 아닌데.
이제 어머니는 진짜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제 어머니 막 그런 말을 한 거예요.
그러니까 우리 신령님이 못돼 처먹었다고 하죠. <laughs>
근데 이제 박수홍 어머니는 선생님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왜 그런 말을 하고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?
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분은요, 자기가 소유하기를 원하고 자기 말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 말이 아니라고 그러면은 무조건 가스라이팅 시키실 분이거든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제가 느끼기에 신령님이 말씀해 주시기를 박수홍님이랑 박수홍님 그 와이프분? 제가 볼 때는 와이프가 돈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신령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느낌을 주셨기 때문에. 근데 잘못된 사람은 할머니예요. 할머니가 정말 못돼 처먹었다 그랬어요. 저희 신령님이 못돼 처먹은 년 계속 이런 식으로만 말씀을 했고 되게 좋게는 안 나왔거든요.
음.
이분이. 이분 심정은요, 박수홍님이 자기 거였는데 며느리한테 뺏겼다는 느낌이 가장 크게 오신 것 같아요.
아.
다 내 건데. 얘든 쟤든 쟤든 다 내 건데. 제가 느끼기에는 박수홍님 그 와이프분 볼 때는 정말 사랑한다는 게 느껴지거든요. 돈 때문이 아닌 어, 그 여자분이 나이가 더 어리죠.
네.
그러니까 나이는 어리지만 불쌍하게 생각해요.
아, 박수홍님을?
그냥 아, 딱하다? 그냥 사랑 못 받았다는 그런 느낌을 아는 것 같아요. 제 느낌에는. 마음이 되게 이쁘신 것 같은데 제 느낌에는.
아, 박수홍님은 와이프 잘 만났네요.
저는 그냥 떠받들고 살으래요.
아, 박수홍님.
박수홍님도 뭐 대단하신 분은 맞지만 어, 우리 할머니가 떠받들고 살아라 이놈의 새끼야 이러는데요.
예, 다 알겠습니다.
네.